네, 지금부터 이 K배터리의 왕, 그 마지막 승자가 될 이 삼성 SDI에 대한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삼성 SDI는 이 두 개의 얼굴을 가졌습니다. 이 첫 번째는 이제 BMW, 아우디 등 이 세계 최고 프리미엄 자동차에 이 배터리를 공급하면서 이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절대 무기로 이 미래를 준비하고 있죠. 이 삼성 SDI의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안정성인데요. 이 수많은 경쟁사들이 이 배터리 화재 문제로 리콜 사태를 겪는 동안에 이 삼성 SDI는 단 한 건의 화재도 발생시키지 않은 이 압도적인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BMW와 같은 이 최고급 브랜드들이 이 삼성을 선택하는 이유겠죠. 거기에 이제 높은 수익성의 비결입니다. 하지만 이 삼성 SDI의 진짜 이야기는 바로 전고체 배터리에 있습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는 현재 그 리튬이온 배터리의 모든 약점, 화재 위험, 짧은 주행거리, 이 긴 충전 시간을 한 번에 해결하는 그야말로 꿈의 배터리인데요. 이 기술을 가장 먼저 상용화하는 자가 이 미래 전기차 시장의 진정한 승자가 될 겁니다. 현재 시장은 이 삼성 SDI의 가치를 오직 현재의 안정적인 실적으로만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배터리 전쟁의 판도를 바꿀 이 전고체 배터리라는 이 절대 무기의 가치는 아직 단 1원도 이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는 의미죠. 이런 기업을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그냥 보고만 있을까요? 실제로 움직이고 있었죠. 이 올해 초부터 외국계 투자회사들이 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이 날짜와 목표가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었죠. 네, 이 정리한 내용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우선 차트부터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삼성 SDI 차트인데 쭉 보시면 7월부터 볼게요. 7월부터 주가가 서서히 조금씩 올라오더니 지금 7월 말 8월 초죠. 이때부터 이제 고점을 형성을 합니다. 이때 보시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이제 상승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때부터 오르던 차트는 지금 언제예요? 지금 8월 초중순, 8월 중순까지 이제 강력한 상승 파동을 만들며 고점을 형성을 했죠. 그래서 이전에 넘지 못했던 이 회색선 아래까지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면은 지금 여기 거래량이 엄청나게 나오면서 시장에 관심이 유입되기 시작했음을 보여주죠. 그래서 장기 하락 추세를 벗어나려는 이 첫 번째 강력한 신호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신호탄으로 보시면 되고, 그러다가 쭉쭉쭉쭉 오다가 이제 특이한 거 있죠. 8월 고점 이후에 주가가 조정이나 급락이 없었습니다. 바로 장기 저항선 바로 아래에서 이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옆으로 횡보를 했죠. 그래서 쭉 오다가 지금 이평선들이 한 곳에 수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핵심은 이제 아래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없죠. 이 거래량이 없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더 이상 팔 사람이 거의 없다는 뜻, 즉 매도 압력이 완전히 소멸되었음을 의미하고요. 긍정적인 신호로 봐야 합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에서 말하는 가장 이상적인 급등 직전의 이 에너지 응축 과정이죠. 그래서 강력한 저항선 아래에서 이 주가가 밀리지 않고 버티는 거는 주가를 관리하는 이 주포 세력이 이 물량을 뺏기지 않으려는 의지가 매우 강력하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쭉쭉쭉쭉 오다가 10월 중순쯤이죠. 10월 중순쯤부터 거래량이 다시 나오면서 주가가 스물스물 올라갔습니다. 스물스물 올라오더니 지금 며칠 연속으로 오르고 있죠. 그래서 화산이 폭발을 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나 이런 기업의 가치를 완전히 재평가하는 이 결정적인 뉴스나 재료가 이 시장에 공개가 되었죠. 그래서 이 장대 양봉들은 이제 이 종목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기준봉이 될 겁니다. 장기 이평선은 진작에 넘었고요. 그래서 삼성 SDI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이 새로운 상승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뭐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후에 작은 조정은 이제 더 큰 상승을 위한 자연스러운 숨고르기로 봐야 되고, 여기 보시면 지금 5일선을 가뿐히 가뿐히 뛰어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잠깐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전형적인 N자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아래 보시면 거래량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거래량이 엄청 터졌고, 이때는 다들 아시죠? 연휴 시작되기 전, 연휴 전날입니다. 그래서 뭐 차트만 보면 대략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중요한 자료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제 그 외국계 투자회사에서 진행한 일정 계획표를 가져왔는데, 저도 이 문건을 처음 보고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렇게까지 치밀하게 실제로 진행을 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 왜냐면 이 문건을 보시면 이 날짜와 목표가까지 구체적인 날짜가 이제 적혀 있고요. 단순한 매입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그런 매집이라는 증거로 봐야 되는데, 이 아래 보시면 지금 영어로 되어 있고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작성일 나와 있고 뭐 종목명 나와 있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여기 4번, 여기 Proposed Purchase Timeline and Allocatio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한글로 번역하게 되면 이 매입 일정 및 자금 배분 계획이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 일정, 일정이면 언제, 그리고 이 자금, 자금이면 얼마란 얘기죠. 지금 언제 얼마를 매수할지 이 보고서 안에 이미 다 작성이 돼 있다는 얘기고요. 아래 쭉쭉 내려보시면 여기 있죠. 첫 번째, First Plan Trade Date 나와 있고 날짜가 7월 7일부터 10일, 그리고 아래 Initial Investment Amount 이게 얼마예요? 8,500만 달러네요. 8,500만 달러 이거 하나로 계산하면 1,200억 원이 넘습니다. 1,220억 원 가량 하는데, 이 첫 번째 매입 기간 동안만 무려 이 1,200억 원이 넘는 이 막대한 금액이 이 외국계 투자 회사에서만 매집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바로 아래 여기 Second Plan Trade Date 나와 있고 날짜가 언제예요? 8월 1일부터 4일.
그리고 6,700만 달러네요. 이것도 하나로 계산하면 966억 원 가량 됩니다, 여러분. 두 개 합치면 지금 2천억 원이 넘어가는데요. 이 두 번의 매집 기간 동안만 무려 이 2천억 원이 넘는 이 막대한 금액이 이 일정 계획표대로 이미 진행이 다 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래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뭡니까? 날짜겠죠, 날짜. 여기 날짜 보시면 July니까 7월 7일, August 8월 1일, 7월 7일, 8월 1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7월 7일. 날짜가 언제였죠? 7월 7일 맞죠? 7월 7일 이때입니다. 이때가 지금 1차. 이때가 1차 매집 구간이었고요. 스물스물 올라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두 번째가 8월 1일. 8월 1일이 네, 이때입니다. 이때 잠깐 조정받나 싶었던 이때가 2차 추가 매입 구간이었고요. 차트 보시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놀랍게도 두 시점 모두 다 이 문건에 명시된 매입 기간과 정확하게 일치를 하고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은 뭐예요? 이런 지금 이런 내용을 알 수가 없으니까 이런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모르신다는 겁니다. 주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이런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이죠. 그러면 놀랍게도 이게 아직도 우연으로 보이십니까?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니고요. 여러분 얘네들은 절대 그냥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선 이런 계획을 짜서 이런 계획표대로만 움직이고요. 이런 걸 모르는 사람들만 지금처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1차, 2차 말씀드렸으면 1차, 2차가 있다는 얘기는 뭐가 있겠어요? 3차 일정이 남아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 네, 여기 보이십니까? Third Plan Trade Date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3차 일정이 이 보고서 안에 이미 다 작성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게 이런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걸 몰라서 무서워서 던지면 얘네들은 다 받아서 지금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 가장 중요한 3차 일정이 코앞으로 임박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뭐 1차, 2차 일정은 뭐 그냥 단지 예열에 불과했을 뿐이고요. 3차, 실제 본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번에 이 타이밍을 같이 잡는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얘네 등 뒤에 서가지고 얘네들과 같은 방향으로만, 앞으로 얘네들과 같은 방향으로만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번에도 이걸 놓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지금 삼성SDI 지금처럼 오르는 거 멀리서 지켜보면서 아, 그때 왜 안 들어갔을까? 그때라도 들어갈 걸 조금 무조건 이런 후회를 하고 계실 거란 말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내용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내용은 아니겠죠. 저 또한 이 문건의 모든 내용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딱 100명에 한해서만 공유를 할까 하고 있습니다. 딱 100분에 한해서만 진행을 할 거고요. 100분이 넘어가면 바로 마감 처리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제가 이거 받아가신다고 뭐 돈 내라고 했습니까? 유료입니까?
이런 말 절대 안 하지 않습니까? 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래도 못 믿어 없겠다. 그럼 받아보시고 딱 한 주만 매수하셔가지고 실제 어떻게 되나 진행을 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건 그냥 단순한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경험할 수 있고 이런 힘을 실제로 경험하는 순간이고요. 여러분, 이 기회는 여러분들을 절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이 움직이는 자들한테만 기회가 오는 거고요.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3번, 숫자 3번이 더 편하시겠죠? 숫자 3번 문자 한 통만 하세요. 여러분, 문자 하는 거 10초도 안 걸립니다. 10초. 이 10초도 귀찮다, 못 믿겠다, 안 할란다, 이런 분들은 영상 과감하게 꺼주세요. 이런 분들은 어차피 제가 뭐라고 해도 구제가 불가하신 분들이라 이런 분들 논외로 치고 실제로 필요하신 분들만 여기 아래 보이는 번호로 호재남이나 3번 문자 한 통만 하시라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선택하시면 이제 입력창 나오는데 저희 소통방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뭐 최근 시황이라든지 요즘 어떤 게 핫하다, 뭐 이런 중요한 내용 공부하실 수 있는 그런 방이니까요. 여기 선택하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도 제가 특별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민하실 시간 없습니다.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호재남이나 3번 문자 한 통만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성공의 기회는 멀어질 겁니다. 이 용기 있는 한 걸음, 이 첫 걸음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시작, 첫 시작이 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저한테 뭐 돈 내세요, 가입하세요 이런 거 아니니까 대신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저는 구독과 좋아요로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호재만을 전달드리는 호재남이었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제가 매일 장 마감 직전에 이렇게 오를 종목들 확인해서 두세 종목씩 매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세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10월 21일 화요일 어저께죠. 그래서 종목 G2G 바이오, 그리고 SM백셀, 그리고 에코프로까지. 그리고 시간은 3시 부근에, 매일 3시 부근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날짜 선택 다 됩니다. 날짜 이동이랑 선택 다 되고, 제가 실제로 보내드린 실제 텔레그램 방이고요. 여기 보시면 뭐 좋아요나 하트 실제로 눌러집니다. 실제로 눌러지는 실제 텔레그램 방이고, 여기 보시면 메시지 입력도 가능한 실제 텔레그램 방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 보내드렸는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다 보내드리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이렇게 필요하다라고 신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100% 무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신청하신다고 뭐 한 달에 얼마 내세요, 뭐 유료방 가입하세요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신청해서 받아보시고 실제로 어떻게 가나 확인 한번 해보세요. 확인 한번 해보시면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눈에 보이실 거니까 그때 진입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종목 어떻게 올랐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이 G2G 바이오죠. G2G 바이오. 네, G2G 바이오 같은 경우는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오늘 고점 기준으로 23%까지 갔다 오면서 충분히 이것도 20%까지 먹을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거 유럽 빅파마 관련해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진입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SM백셀입니다. SM백셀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SM백셀 같은 경우도 오늘 고점 기준으로 이 상한가까지 갔다 오면서 충분히 미리 들어가서 이거 25%까지는 먹을 수 있던 종목이죠. 그래서 미리 진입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종목이 에코프로였죠. 에코프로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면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오늘 고점 기준으로 20%까지 올랐죠. 20%까지 올라주면서 미리 진입하신 분들은 최소 15%까지는 먹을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는 잘 아시겠지만 2차전지 관련 주죠. 그래서 요즘 다시 2차전지가 스물스물 다시 올라오는데, 네, 그래서 오늘 수익 보신 거 간단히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이 G2G 바이오가 최소 20%, 그리고 SM백셀 같은 경우는 상한가니까 25%, 그리고 에코프로도 보수적으로 15%. 여러분 이거 다 더하면 오늘 수익만 지금 얼마예요? 60%입니다. 60%. 여러분 지금 하루에 60% 수익이 난 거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자주 말씀드리는데 이거 100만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얼마입니까 여러분? 이 60만원이에요. 60만원. 그리고 기준이 100만원 기준이라서 그렇지 뭐 예를 들어 1000만원 들어갔다. 수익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600만원 수익이에요. 600만원. 여러분 이 600만원 절대 작은 금액 아니고요. 하루에 이 정도 수익 볼 수 있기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진입을 하셔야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오늘 실제로 이 세 종목 다 들어가신 분들도 계실 텐데 다 들어가신 분들 600만 원에서 60만 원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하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 보이시는 여기 번호로 호재남이나 숫자 3번, 숫자 3번 보내시는 게 간단합니다. 숫자 3번 문자 한 통만 보내시라고요, 여러분. 이거 보내는 거 10초면은 다 해결되는데 이 10초도 귀찮다, 못 믿겠다, 안 할란다 이런 분들이 어떻게 돈을 벌겠습니까? 뭐 제가 뭐 돈 내라고도 안 하는데 여러분, 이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되고요. 어차피 밑져야 본전 아니십니까? 받아보셔가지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까 말씀드린 이 자료 같은 경우도 제가 정리 다 해놨으니까 실제로 일정이랑 뭐 목표가 이런 거 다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나 뭐 딱 한 주 정도만 사보시면 매일 확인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실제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세요. 아, 그리고 여기 영상 하단에 제가 댓글창에 링크 하나 걸어놓은 거 있습니다. 여기 선택하시면 이제 입력창 나오는데 이거 신청하시면 우리 시청자분들 소통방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게 뭐 자료면 자료, 뭐 문자면 문자, 그리고 뭐 종목 대응이면 대응, 필요하신 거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하나하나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로 먹고 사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시장은 언제나 준비된 자에게만 기회를 줍니다. 신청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직접 분석한 리포트와 전략으로 바로 회신 드릴 거니까요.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호재만을 전달드리는 호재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